안녕하세요. ABS 온라인 PT의 트레이너 홍지원.
지재원입니다.
크게 좀 말해라. 자, 지재원 트레이너와 저는 홍지원 트레이너고요. 자, 오늘 지재원의 탄력S바디 오늘의 운동 프로그램은요, 비키니 라인 운동입니다. 비키니 라인 운동, 이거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과연 그 비키니 라인이라는 개념이 뭐죠? 도대체 뭐 비키니 입을 때 어디가 이뻐야지 비키니가 좀 돋보이는 그런 딱 특별한 스팟이 있나?
허리부터 힙까지 떨어지는 라인이 좀 비키니 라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허리 대비, 이게 정면에서 봤을 때, 그치, 허리 대비 힙과 힙 대비 무릎까지 떨어지는 몸에 이제 굴곡감이 큰 라인이 아무래도 여성적인 좀 매력을 어필할 수 있을 테고, 그걸 이제 소위 비키니 라인 운동이라고 하더라고요.
대조적으로.
외국에 있는 동영상 같은 걸 봐도 뭐 비키니 라인 운동, 비키니 운동 이런 용어들을 많이 쓰는데, 실제 뭐 비키니 그 선수들, 그죠?
네.
대회를 나가는 비키니 클래스의 선수들을 위한 운동이기도 할 테고, 그리고 일반적인 여성들이 좀 더 아름다운 몸매를 위해서 운동할 때 좋은 프로그램이기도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실제로 이제 허리 대비 힙, 힙 대비 허벅지, 전체적인 이제 옆구리와, 그죠?
네.
힙, 그리고 허벅지 앞뒤쪽이 사용을 상당히 많이 할 수 있는 운동들만 모아서 저희가 selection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운동을 이제 하나의 프로그램으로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 운동은요, abductor squat라 그래요. 그죠? 이름이 좀 어렵죠?
네.
뭐라고요?
Abductor 스쿼트.
그렇지. Abductor squat가 첫 번째 운동이고요. 이 운동은 바벨을 목 뒤에 짊어지고요. 뭐 어렵다고 하면 굳이 짊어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쉽게 설명하면은 옆차기라는 동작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자, 바니쌤한테 제가 바벨을 얹어줄 테니까 직접 몸으로 동작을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운동입니다. Abductor squat. 첫 번째는 스쿼트죠. 자, 스쿼트 자세를 앉아볼까요? 일반적인 스쿼트를 하고 일어나면서 킥을 하는 동작, 반대쪽도 앉아서 왼쪽 킥. 자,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진행이 됩니다. 다리를 곧게 뻗은 채로 발끝이 날을 세워서 바깥쪽을 보게끔 차주는 동작이에요. 자, 세 개만 더 해볼까요? 하나, 자, 둘, 하나 더, 셋, 그만. 오케이. 자, 지금 보여드린 동작이 abductor squat라고 하는 소위 말하는 스쿼트 플러스 옆차기인데요.
옆차기가 뭐예요? 사이드 킥.
사이드 킥, 그렇지. 예.
사이드 킥 바깥쪽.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쉽게 설명을 드렸어요.
네.
그래서 뭐 abductor 스쿼트, 뭐 일명 앉았다 옆차기, 그리고 또 내지는 squat and side kick 이렇게 설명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중요한 거는 스쿼트 동작은 우리 앞뒤로도 많이 설명을 드렸죠.
네.
예. 그러니까 굳이 설명을 드리지 않을게요. 가슴 펴고 중심을 잘 유지한 채 쉽게 말해서 앉았다가 일어나는 동작인데, 문제는 바벨을 짊어진 상태에서의 사이드 킥이에요. 이 사이드 킥 동작은 무릎을 편 채로 발끝이 바깥쪽으로 나가게끔 킥 동작을 해주는데, 문제는 우리가 바벨을 짊어지고 중심을 잡아야 되잖아. 그래서 버티고 있는 다리에서도 중심을 잡기 위해 근육의 개입이 많이 일어나고요. 이제 킥을 하는 다리 쪽에서는 허벅지 바깥쪽과 그리고 옆구리, 그죠? 이제 복부 바깥쪽에도 bending하는 근육들을 사용함으로써 자극이 같이 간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첫 번째 운동으로 abductor 스쿼트를 넣어놓은 거예요. 그죠?
네.
예. 어려운 거 없었어요? 잘하니까 어려운 게 없죠?
네.
예. <laughs> 오케이. 자, 킥 동작을 할 때 어려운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발끝 방향이 상당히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예요. 무릎을 다 펴기가 어려운 분들 계실 텐데 우선은 무릎을 펴보려고 노력을 하시고, 무릎이 잘 펴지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자, 이 발끝을 봤을 때 저 잠깐 지탱 좀 해줄래요?
네.
발끝이 위를 보게 되면 동작이 쉬워요. 그래서 발끝이 바닥을 보게끔 이런 식으로 옆차기 하듯이, 왜 우리 태권도 옆차기 있잖아요. 태권도 옆차기 하듯이 바깥쪽으로 벌려주는 게 힙과 옆구리 그리고 허벅지 바깥쪽 근육을 더 많이 쓸 수 있는 팁입니다. 자, 그러면 이 abductor 스쿼트에 대한 부분은 제가 지금 설명을 드렸고요. 우리가 이제 이따 설명드린 프로그램상에서는 오른쪽 한번, 자, 스쿼트 한번 앉았다가 오른쪽 한번, 스쿼트 한번 앉았다가 왼쪽 한번, 그죠?
왼쪽.
스쿼트 하나당 한 개씩으로 쳐서 30개씩 4세트를 하는 거를 권장을 드려요. 쉬는 시간은 1분 30초 정도를 가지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두 번째 동작을 설명드려야 되는데, 이 두 번째 동작의 이름이 스케이트 런지예요.
스케이트 런지.
예, 멍 때리지 말아요. 아무 생각 없이 있으니까 지금 물어봐도 대답을 못 하잖아.
아, 네.
무슨 생각했어?
<laughs> 아니, 저거 갑자기 막 이상한 질문 할까 봐.
예. 이러면은 <laughs> 내가 나만 악플이 달리잖아. 왜 내가 다 악플을 받아야 돼, 몸으로 한껏. 자, 두 번째 동작은요, 스케이트 런지라고 저희가 별명을 붙여봤는데요. 사실은 이제 cross dumbbell lunge가 이런 정확한 명칭일 거예요. 덤벨을 양손에 잡지 않습니다. 한 손에 이제 어떻게 말씀드려야 되지? 양쪽으로 이제 기중하듯이 이제 안아주시고 잡아주시고 발끝 방향이 크로스 되면서 계속된 런지를 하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마치 동작 자체가 우리 이제 스케이트 타는 사람들처럼 스케이트 하는 동작과 흡사하다고 해서 저희는 이제 스케이트 런지라고 이제 명칭을 붙였고요. 덤벨 직접 잡고 바니 선생님이 설명을 드릴게요. 자, 아까 덤벨을 어떻게 잡아주라고?
요렇게.
네, 덤벨을 안아주듯이 잡고요. 그리고 발끝이 자연스럽게 바깥쪽으로 교차하게끔 이제 런지를 하는데, 할랑말랑 하지 말고 해봐요.
해요.
자, 내려왔을 때 정강이와 덤벨이 사이가 가깝게끔 만들어주는 게 키포인트입니다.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상체가 숙여짐으로써 올라갈게요. 자연스럽게 상체가 숙여짐으로써 힙의 자극이 높아질 수 있다는 게 이 덤벨을 정강이에 가까이 붙이고 가슴을 핀 상태로 약간 몸이 기울어진 요 스케이트 런지의 장점이에요. 자, 두 번째 반대쪽, 그쵸? Up, 그쵸? 앞다리와 뒷다리가 직각이 되도록 중심은 앞발에 유지한 채 스케이트 타듯이 런지를 진행합니다. 그죠? 자, 4개만 더 해볼게요. 조금 빨리. 하나, up. 자, 둘, 가슴 펴고, up. 셋, 정강이에 가깝게 덤벨이. 자, 넷, 뒷다리에는 체중 실지 말고. 오케이. 4개만 하라고요. 자, <laughs> 잘했어요. 자, 지금 지지영 선생님이 보여주신 동작이 스케이트 런지고요. 덤벨을 양손에 잡은 상태로 내려갔을 때 정강이에 가까이 위치하고 상체가 자연스럽게 숙여진 상태로 만들어서 다리가 크로스되는 동작. 이 동작이 크로스 런지입니다. 그래서 힙 바깥쪽의 자극을 높이고 정확히는 허벅지를 봤을 때 일반적인 런지와 대퇴직근 앞쪽과 사두근과 뒤에 햄스트링 힙과 이제 대퇴 이두근을 같이 사용하는 범위가 이렇다고 하면은요. 자, 몸으로 표현했을 때 이런 동작이, 이런 자극 범위면 자극 범위가 이렇게 바뀝니다. 보이나요? 이렇게 바뀌어요. 그래서 그치, 예.
그러니까 이쪽이죠, 이쪽.
힙 바깥쪽의 자극, 그치, 네, 맞아요.
이렇게 했을 때 여기.
네. 힙 바깥쪽의 자극과 허벅지 안쪽의 내전근을 같이 사용하는 동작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아까 우리 비키니 운동의 카테고리에 맞겠죠? 첫 번째 abductor squat도 옆구리와 힙 바깥쪽, 그쵸? 그리고 스케이트 런지 역시 힙 바깥쪽과 내전근을 같이 활용해 줌으로써 여성들의 골반 라인을 이쁘게 형성하는 동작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자, 이번에 틀리면 뭐라고 할 거야? 자, 세 번째 운동이 뭐죠?
Cross kickback이요.
오, 맞아요. 자, 세 번째 이제 동작은요, cross kickback이라고 하는 동작인데요. 여기서는 이제 앞에는 준비물이 바벨 하나와 덤벨 하나였는데 이번에는 준비물이 벤치가 이용이 될 거예요. 제가 잠깐 벤치를 가져올 테니까 남는 시간들이 지루하시지 않게끔, 자, 유저분들한테 시간을 끌어주세요.
그런 거 저한테 시키지 마세요. <laughs> 빨리 갖고 와, 빨리. <laughs> 아까 허리 아프다더니.
자, 머리가 이쪽에 가게끔 엎드려서 동작을 보여드릴게요. 머리가 이쪽, 다리가 저쪽, 그쵸? 네. 자, 일반적인 kickback 한 번만 보여줄까요? 자, 잠시만요. 사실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우리 kickback은요, 뭐 back kick, kickback 다 같은 말인데 이런 동작이 kickback의 유형이 더 맞긴 해요. 근데 지금은 스트레이트, 다리를 핀 상태로 들어 올리는 동작이 지금 저희가 말하는 이번 카테고리 안에서 kickback입니다. 자, 일반적인 kickback 3개만 해볼게요.
앞자.
아니요. 핀 상태로 straight kickback. 하나, 둘, 셋. 자, 이게 일반적인 kickback인데요. 그만. 네. 자, 지금 저희가 설명한 동작은요, 이 다리가 양쪽으로 번갈아 가면서 벤치를 경계선으로 오른쪽 왼쪽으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자, 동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무릎은 완벽하게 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자, 시작. 넘어가죠, 반대쪽으로. 둘. 자, 스탑 한번 해볼게요. 스탑. 자, 다시 스탑. <laughs> 이쪽으로 이제 반대쪽 벤치로 넘어왔다가 들려 올라가서 몸쪽 벤치로, 반대쪽 벤치로, 몸쪽 벤치로. 자, 세 개만. 벤치로 엇갈아서 크로스된 kickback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만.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자, 요 동작이 cross kickback이에요. 그죠?
네.
예. 동작은 오른쪽 다리를 20개, 그죠? 왼쪽 다리를 20개.
반대쪽. 네.
건너갔다 돌아오면 20개, 아, 하나예요. 그죠?
한 세트. 네.
예. 이쪽 한 번, 이쪽 한 번, 다시.
아니죠. 하나, 둘, 셋, 넷,
둘, 그렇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20개를 하시면 한 세트입니다. 그리고 반대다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해서 20개 하시면 한 세트. 이렇게 해서 3세트를 할 거고요. 자, 여기서 저희가 이제 잘 정확하게 저희를 따라오고 계셨다면은 이제 댓글을 달아주실 부분이 하나 있을 거야. 아까 스케이트 런지는 몇 세트 하라고 안 얘기해 줬는데요? 맞아요. <laughs> 제가 그걸 깜빡하고 넘어갔는데, 자, 스케이트 런지는요, 우리 아까 동작이 오른쪽 한 번, 그죠? 이거 하나씩 셉니다. 왼쪽. 그래서 그치, 네, 30개, 30개씩 3세트.
셋, 넷,
쉬는 시간 마찬가지. 오늘 전부 다 통일입니다. 1분 30초씩만 쉬세요. 마지막 cross kickback도 1분에서 1분 30초 정도를 쉬시면서 cross kickback만 하나, 둘, 셋, 넷, 오른쪽 다리로 20개, 왼쪽 다리로 20개씩 각각 3세트를 해주시면은요, 오늘 프로그램이 종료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저희가 오늘 뭐 이제 세 가지 운동을 소개를 드렸죠.
네.
비키니 운동, 정확히 비키니 라인 운동, abductor 스쿼트. 자, 동작 대충만 보여줘봐요. 어떤 동작인지. 그렇지?
뭐 그냥 맨몸으로 해볼까요?
그렇죠. 맨몸으로. 자, 바벨을 원래는 짊어지고. 자, 이게 abductor 스쿼트입니다. 됐어요. 자, 스케이트 런지
잡았다 하고.
잡았다 생각하시고, 그렇죠? 우리가 이제 끊고 가지 않고 no cut으로 가는 거를 이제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대충 대충 보여드립니다. 자, 그만. 자, 그리고 cross kickback은 머리 저쪽으로 하고 반대로 보여줄까요? 네. 자, 이거는 제대로 보여드릴 거예요. 크로스가 되죠, 실제로. 반대쪽 크로스. 오케이, 그만. 자, 이렇게 abductor 스쿼트, 스케이트 런지, 그리고 cross kickback, 이 세 가지가 오늘 비키니 운동을 위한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이렇게 다 같이 했을 때 저희가 권해드린 운동 프로그램처럼 하시면은 대략 20분에서 길게는 한 25분 정도의 하체 운동, 비키니 운동 프로그램을 만드실 수 있으니까, 자, 저희 탄력 S 바디를 보고 계시는 이제 운동을 좀 하실 줄 아시는 유저분들이라고 하면은 요 프로그램대로 한번 따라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이 운동이 너무 어렵다 그러면은 이 밑에 카테고리인 오은혜 회원님과 같이 진행하는 슬림 S 바디를 보시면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안 따라오시죠. 자, 아까 작성해놨는데, 자, 이게 정리해서 보여드리는 오늘 이제 운동 프로그램이에요. 탄력 S바디 추천 비키니 라인 운동, abductor 스쿼트는 30개씩 4세트, 요것만 좀 많습니다. 4세트 메인 운동이니까. 자, 그리고 스케이트 런지 번갈아서 30개씩 3세트, 그리고 cross kickback 오른쪽 다리와 왼쪽 다리 각각 20개씩 3세트, 요렇게 진행을 하시면은 오늘 이제 설명드린 비키니 라인 운동 프로그램을 20분에서 25분 내에 종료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비키니 라인 운동 올해도 이제 지금은 한참 추운 겨울인데 좀 있으면은 그쵸?
시즌이죠.
여름이 올 거예요. 여름이 올 거면 지재현 선생님 같은 경우에 준비를 좀 빨리 하셔야겠네요. 네. <laughs> 자, 늦습니다. 6월달, 7월달 가서 자, 운동하러 가볼까 하면은 그때는 너무 늦어요. 지금이 2월달이니까 지금부터 열심히 운동을 하셔야지 적어도 우리가 안정적인 체중 감량폭을 월에 한 2kg 정도를 보거든요. 일주일에 한 0.5kg. 그랬을 때 내가 지금 몇 킬로인데 몇 킬로까지 빼고 싶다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 유저분들? 그러면은 계산해 보세요. 한 달에 2kg면은 지금 내가 체중이 아주 많이 나간다고 가정을 했을 때는 지금부터 시작해야지 7월달까지 10kg를 뺄 수가 있는 거예요. 생각만큼 뭐 한 달 운동하고 10kg, 20kg 이렇게 안 빠집니다. 지금부터 미리 준비하시는 분들만이 비키니 라인을 뽐내실 수가 있으니까요. 빠른 준비를 부탁드리며 오늘도 역시 저희 탄력 S바디를 바니쌤이 구독하기를 외쳐주시고 저희 탄력 S바디를 <laughs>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저는 트레이너 홍지원, 많이 구독해주세요.
지재원이었습니다. 구독해주세요.